자, 여러분들한테 먼저 일주운동과 연주운동, 별의 일주운동과 별의 연주운동의 차이점을 설명을 해줄게요. 자, 사람이 남쪽 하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람이 지금 남쪽 하늘을 바라보고 있고, 그러면 왼쪽이 동쪽, 오른쪽이 서쪽이겠네요. 그리고 지금 밤 열두 시라고 해봅시다. 밤 열두 시에 이 쌍둥이 자리가 남쪽 하늘 정중앙에 딱 위치하고 있어요. 이 상황에서 자, 일주운동은 뭐냐? 별의 일주운동은 뭐냐면 여기 있는 별자리가 한 시간이 지나니까 서쪽으로 십오 도, 두 시간 지나니까 삼십 도, 세 시간 지나니까 사십오 도, 이렇게 비교적 빠른 속도로 이렇게 이렇게 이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가 지나면 삼백육십 도 제자리로 돌아오는 걸 일주운동이라고 말해요. 일주운동의 원인은 뭐죠? 지구의 자전이죠. 지구가 서쪽에서 동쪽으로 자전하니까 사람이 보기에 별자리가 동에서 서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겉보기 운동이에요. 그래서 이 별들은 하루에 한 바퀴씩 계속 우리 주변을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치고 하루에 한 바퀴 한 바퀴 계속 돌고 있어요. 자, 그럼 연주운동은 뭐냐? 어, 연주운동이라고 해서 얘가 뭐 다르게 또 어디 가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일주운동을 계속 하는 와중에 무슨 일이 생기냐면, 아까 선생님이 그랬죠. 하루가 지나면 별이 한 바퀴를 돈다고. 근데 그렇게 생각해보면 어, 오늘 밤 열두 시에 남쪽 하늘 정 가운데 있었다면 내일 밤 열두 시에도 이 자리로 와야 되잖아요. 근데 별이 한 바퀴 돌고 왔더니 남쪽 하늘 정 가운데에서 조금 더 간 거야, 서쪽으로. 어, 그래서 다음날 또 관찰해 봤더니 한 바퀴를 돌고 어, 조금 더 왔어요, 서쪽으로. 다음날 보니까 또 서쪽으로 조금 더 왔어. 이게 지금 아주 천천히, 오늘이 여기였다면 내일은 일 도만큼 더 가고, 그 다음날 또 일 도만큼, 그 다음날 일 도만큼, 이렇게 아주 조금씩 위치가 조금씩 변하는 거예요. 아, 다시.
자, 연주운동이 뭐냐? 자, 그러면 연주운동이 뭐냐? 일주운동은 하루 동안 연속적으로 이렇게 쭉 한 바퀴를 도는 게 일주운동이죠. 연주운동은 일주운동이 계속 일어나는 와중에, 와중에 연속적으로 보는 게 아니고 하루에 정해진 시간, 그러니까 나는 밤 열두 시에 사진을 찍겠다 하면 오늘 밤 열두 시에 사진 찍고 쉬었다가 내일 밤 열두 시에 사진 찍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왠지 예상으로는 일주운동은 하루에 한 바퀴라고 했죠. 그러면 오늘 밤 열두 시에 여기 남쪽 하늘 정중앙에 있었다면 내일 밤 열두 시에는 똑같이 남쪽 하늘 정중앙에 와야 될 것 같잖아. 근데 한, 얘가 한 바퀴를 돌고 오더니 조금 더 가는 거야, 서쪽으로. 또 내일 밤에 관측을 했더니 한 바퀴를 돌고 와서 제자리로 안 오고 서쪽으로 조금 더 가요. 하루에 약 일 도씩 더 가요. 다음날 왔더니 일 도 더 가고, 다음날 왔더니 일 도 더 가고. 이렇게 별자리가 매일 같은 시간에 관찰을 해봤더니 서쪽으로 하루에 약 일 도씩 조금씩 조금씩 위치가 변하는 걸 연주운동이라고 해요. 정리하면 일주운동은 하루에 한 바퀴씩 한 시간에 십오 도씩 꽤 빠른 속도로 연속적으로 쫙 도는 거라면, 연주운동은 하루에, 어, 정해진 시간에 관찰을 하는 거죠. 오늘 밤 열두 시 한 바퀴 돌고 내일 밤 열두 시, 그 다음날 밤 열두 시, 이런 식으로 관찰을 했더니 별자리 위치가 조금씩 조금씩 변하는 거예요. 일주운동하고 연주운동하고 다른 것 좀 느껴지나요? 어, 원인을 살펴보면 일단 일주운동의 원인은 지구의 자전이에요. 지구가 서쪽에서 동쪽으로 자전하죠. 그러면 거기 타고 있는, 지구에 타고 있는 사람이 보기에 별이 반대로 동쪽에서 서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겉보기 운동이 일주운동입니다. 연주운동의 원인은 태양의 공전이죠. 지금 사람이 보면 태양을 등지고 있으니까 밤 열두 시예요. 밤 열두 시에 전갈자리가 자기 머리 꼭대기에, 머리 꼭대기에 이렇게 있었어. 그런데 한 달 지났다고 볼까요? 한 한 달 지났습니다. 한 달이 지나면 하루에 약 일 도씩 이동한다 했으니까 한 삼십 도, 삼십 도 정도 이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자, 이 상황에서도 지금 사람이 태양을 완전히 등지고 있으니까 밤 열두 시는 똑같아요. 같은 시간에 관찰합니다. 그런데 아까는 자기 머리 꼭대기에 있던 전갈자리가 지금은 어때요? 대각선 방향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이동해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게 연주 운동이에요. 지구가 이렇게 공전했기 때문에 사람이 보기에 별자리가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 별의 연주 운동입니다. 자, 그럼 우리 별의 일주 운동과 별의 연주 운동 두 개 알아봤어요. 그럼 이제 태양의 연주 운동이랑 별의 연주 운동이랑 또 뭐가 다른지 좀 헷갈리죠. 그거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줄게요. 자, 태양의 연주 운동과 별의 연주 운동은 원인이 똑같아요. 둘 다 지구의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고, 자, 먼저 별의 연주 운동은 뭐냐? 별의 연주 운동은, 자, 봅시다. 태양을 고정시켜 놓고, 태양을 항상 가운데에 먼저 고정시켜 놓을 거예요. 나는 태양을 가운데 고정시켜 놓고 뒷 배경들, 즉 별자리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볼 거다 하면 별의 연주 운동이에요. 여기서 태양을 고정시켜 놓는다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매일 똑같은 시간에 본다는 소리예요. 무슨 뜻이냐면, 뭐 예를 들어서 태, 어, 해는 항상 오후 여섯 시쯤에 지죠. 그러니까 항상 태양을 오후 여섯 시에 보면 태양이 그 자리에 계속 있는 거야. 이해가요? 오늘은 오후 여섯 시에 봤다가 내일은 오후 세 시에 봤다가 하면은 태양의 위치가 막 변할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고 매일 같은 시간에 관찰하면 태양은 그 자리에 계속 있을 거예요. 아까 그랬죠. 별의 연주 운동은 뭐 밤 열두 시에 계속 사진을 한 장 한 장 찍어가지고 관찰하는 거라고. 자, 아무튼 태양을 고정시켜 놓으면 별자리가 어떻게 보이는지 볼게요. 자, 일 번 위치에서 봅시다. 태양을 정면으로 바라봅니다. 아마 낮 열두 시겠네요. 정면으로 바라보면 태양이 게자리 앞에 있어요. 그리고 태양의 왼쪽에는 사자, 오른쪽엔 쌍둥이 자리가 있어. 이렇게 표현이 되네요. 사자, 개, 쌍둥이. 자, 한 달이 지나가지고 태양이 이 번 위, 아니, 지구가 이 번 위치로 왔어요. 그러면 태양을 정면으로 바라보면 사자 자리 앞에 있네요. 맞죠? 그래서 가운데는 사자 자리, 왼쪽에는 처녀 자리, 오른쪽에는 개 자리. 맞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이 되고, 또 한 달이 지나서 세 번, 삼 번 위치로 오면, 지구가 삼 번 위치로 오면 순서가 어떻게 돼요? 천칭, 처녀, 사자. 맞아요? 이 부분이 보이겠죠? 그래서 천칭, 처녀, 사자. 자, 이렇게 세 장의 사진을 한 달 간격으로 찍어 놓고 봤더니, 태양을 고정시켜 놓고 봤더니 별자리들이 어때요? 이쪽이 동쪽, 서쪽이면 서쪽으로 이동하죠. 동에서 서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죠.
하루에 일 도씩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동하는 게 별의 연주 운동이에요. 중요한 건 태양을 고정시켜 놨을 때고, 이번엔 태양의 연주 운동을 봅시다. 얘는 아예 반대야. 별의 연주 운동이 태양을 고정시켰다면 태양의 연주 운동은 뒷 배경, 별자리를 고정시켜 놓은 거야. 봐봐요. 처녀, 사자, 개, 처녀, 사자, 개, 처녀, 사자, 개. 이 부분만 보겠다 이거예요. 이게 시선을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고 처녀, 사자, 개 딱 요 부분만 보겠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지구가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갈수록 태양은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이동한다 했잖아요. 그러면 태양이 개자리에 있다가 사자자리, 그 다음에 처녀자리로 이렇게 이동하겠죠. 방향은 서쪽에서 동쪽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합니다. 그래서 태양의 연주운동과 별의 연주운동은 뭐를 기준으로 두냐에 따라서 그냥 같은 운동을 다르게 바라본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방향은 서로 반대겠네요. 자, 여러분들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어, 눈앞에 연필을 하나 두고 뒤에 뭐 티비나 책꽂이나 뭐 벽도 좋고 그런 배경을 하나 두고 그 상태에서 고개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쫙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 연필을 바라보는 거예요. 여기서 연필을 바라봤다가 여기서 바라봤다가 고개를 돌려가면서 연필을 바라봅니다. 이때 연필이랑 배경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한번 보는 거예요. 그러면 왠지 연필이 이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아니면 이 배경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음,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 별, 별의 연주 운동과 태양의 연주 운동의 차이를 좀 이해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이 회전 방향에 대해서 정리하고 넘어갑시다. 자, 제일 쉬운 건 지구의 자전과 지구의 공전 방향 둘 다 서쪽에서 동쪽이라고 했어요. 이 방향 찾는 방법 알려줬었죠. 오른손 엄지를 지구 북극 방향으로 쫙 치, 치켜 세운 다음에 나머지 네 손가락이 돌아가는 방향, 이게 서에서 동이라고 우리 약속했었죠. 그래서 지구도 이 방향으로 서에서 동으로 자전하고요. 서에서 동으로 똑같은 방향으로 공전합니다. 자, 이걸 알면 이제부터 별의 연, 일주운동, 태양 연주운동, 별 연주운동 방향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먼저 별 일주운동은 원인이 지구의 자전이라 그랬죠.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도니까 반대로 별이 동에서 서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이게 별의 일주 운동이었고, 자, 태양의 연주 운동이랑 별의 연주 운동은 원인이 지구의 공전이라고 했죠. 먼저 태양의 연주 운동은 어, 지구 공전이랑 방향이 같아요. 지구가 여기 있을 때 태양이 여기 있고, 지구가 이 번에 있을 때 태양이 이 번에 있고, 이게 둘이 손 맞잡고 같은 방향으로 회전하는 거예요. 둘이 반대쪽에서 손을 맞잡고 회전해요. 그러니까 둘은 회전 방향이 똑같아. 둘 다 서에서 동이에요. 지구의 공전도 서에서 동, 연주운동도 서에서 동. 그런 다음에 이제 별의 연주운동은 태양의 연주운동이랑 방향이 반대라고 했죠. 왜냐면 서로 상대적인 거니까. 얘는 별자리 고정시켜 놓고 태양이 움직이는 거고, 얘는 태양 고정시켜 놓고 별자리 움직이는 거니까. 그래서 별의 연주운동은 태양 연주운동의 반대인 동에서 서라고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